자, 코스닥에서 상승률이 가장 높은 종목 일 위부터 오 위까지입니다. 빈칸은 두 번째 이 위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코스닥도 상당히 좀 많이 오르고 있네요. 사 퍼센트 넘게 오르는 종목들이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포진하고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가 첫 번째 일 위 종목이고요. 삼 위 상승률이 모두투어, 사 위가 포스코 엠텍, 그리고 매일유업이 오 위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코스피는 오 위였고 코스닥은 이 위 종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감이 전혀 안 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떤 종목이 정답일지 전혀 모르겠는데 힌트 하나 주시죠.
자, 이 회사는 그 터치 패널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자, 사실 뭐, 에, 시장의 어떤 기술력은 예전에 굉장히 좋았는데 최근에 좀 약간, 에, 소외되는 듯한 어떤 느낌입니다. 자, 이 종목을 좀 이렇게 조금 어렵게 내, 내, 내보겠습니다. 네. 시장을, 에, 지금 현재 터치 패널 업체는, 에, 일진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그 다음에 그 이엘케이, 그리고, 에, 디지텍 시스템, 음, 그리고 에스맥이 있는데, 에, 한 가지 빠져있는 어떤 종목이, 에, 있습니다. 그 종목의 이름 문제 맞추는 문제인데 시노펙스는 아닙니다. <laughs> 그러면 알겠죠? 예.
네, 힌트를 너무 어렵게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거 전혀 감이 전혀 오지 않는데, 자, 이게 관련된 패널 관련된 거라고 했죠. 그러면 아이폰 파이브, 뭐 갤럭시 노트 투 이런 데도 좀 연관성이 있는 기업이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터치 패널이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예, 아이폰 파이브에도 연관이 돼 있고, 아이폰 파이브에서 아마 이제, 예, 그 시스템 자체를 조금 해서, 예, 삼성 갤럭시 투와, 예, 이쪽에 그 아이폰 포에 동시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떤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일단 아자아자 게시판 통해서 정답을 올려주시고 계십니다. 자, 정답이 하나로 좀 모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이쯤에서 이제 꽈배기 문제 하나 좀 내보도록 하죠. 오늘은 쉬운 문제로 내드리겠습니다. 자, 앞서서 아이폰 파이브 관련돼 가지고 김대복 전문가님이 좀 언급을 해 주셨죠. 이 종목도 관련된 수혜주입니다. 아이폰 파이브와 경쟁을 이룰 수 있는 삼성전자에서 나오는 최신 스마트폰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게 꽈배기 문제입니다. 자, 음, 이 부분 꽈배기 문제 같이 좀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꽈배기 문제가 이게 보니까 이게 요즘에도 많이 나오는 거죠. 노트북이냐, 이게 그 핸드폰이냐, 뭐 태블릿이냐 이렇게 좀 많이 나오는 건데 시월 달에 좀 발표가 됐죠. 음, 삼성전자에서 아이폰 파이브로 대항마 내놓는 종목 시월에 발표됩니다. 자, 꽈배기 문제도 좀 올려주시고요. 자, 종목 먼저, 어, 이 종목, 자, 글자 수가 몇 개나 되는지 좀 알 수 있나요?
예, 글자 수는 뭐 세 가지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현재 보면 그 멜론바 이렇게 하면 또 앞에 그 멜자가 앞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데요. <laughs> 그렇게 하면 아주 쉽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정답을 올려주시는 분들을 보니까 또 재밌는 정답이 있습니다. 물파스 이렇게 올려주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종목은 당연히 없겠죠. 네, 좀 네, 자, 약간 익살스럽, 익살스럽게 올려주신 분도 계신 것 같습니다.
예, 그 앞에 자만 바꾸면 되겠습니다.
재밌네요. 자, 제가 정답을 선정해 보도록 하죠. 먼저 정답부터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코스닥에서 오 위로 상승하고 있는 종목은 멜파스고요. 그리고 꽈배기 문제, 아이폰 파이브에 대항하는 삼성전자의 시월에 출시되는 최신 스마트폰은 바로 갤럭시 노트 투입니다. 자, 제가 게시판 통해서 정답자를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자, 꾸준한 수익을 위해라고 아이디를 쓰시는 분께 행운의 주인공으로 선정해 드리겠습니다. 꾸준한 수익을 위해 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입니다. 자, 멜파스와 갤럭시 노트 투입니다. 어, 갤럭시 노트 투하고 좀 관련된 수혜 종목들도 지금 나오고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 뭐 대표적인 어떤 케이스는 예, 신규 상장 종목 중에서 예, 나노스라는 종목이죠. 예, 나노스라는 종목이 계속 어떻게 보면 갤럭시 예, 노트 투의 가장 수혜주라고 볼 수가 있겠고, 오늘 이렇게 지금 예, 나갔던 어떤 멜파스 같은 경우는 터치 패널 관련주들이 예, 대부분 신고가를 내거나 예, 신고가에 근접하는 어떤 이런 자리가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회사는 아직도 예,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조금 기고 있는 어떤 이런 흐름입니다. 예, 고점을 연속적으로 낮춘 어떤 이런 시장 흐름이라서 에, 위로 보면, 위로 보고 가면 상승의 여력이 굉장히 높다고 판단이 되지만 지금 현재 전체 큰 흐름으로 보면 아직까지는 상승의 트렌드를 만들지 못한 종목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단기적으로는 매도 압력이 분명히 있는 자리고 위로 올라가면 이만 천 원 정도까지는 홀딩하는 전략 가져가셔도 무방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네, 꾸준한 수익을 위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께 두 번째 후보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멜파스는 한번 보도록 하죠. 전-, 투자 전략이 어떻게 됩니까?
네, 방금 전에 이제 이만 천 원까지 홀딩하는 전략 제시해 드렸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갤럭시 노트 투 관련돼 가지고 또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이제는 하락률이 가장 높은 종목들로 퀴즈를 옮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